국제시장에서 한국 화폐의 가치, 즉 원화 가치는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지만 우리 정부는 외환 보유고를 투입해서라도 환율을 방어하고 있는데 그렇게 투입되고 있는 돈이 일주일에 이십억 달러. 일주일에 이십억 달러가 오직 원달러 팔백 원이라는 환율을 지키기 위해 투입되고 있습니다. 저희 팀은 지난 십일월 삼일과 사일에 있었던 롤오버 비율, 그러니까 우리가 해외에서 빌려온 돈에 대한 만기 연장 비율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시월 말까지만 하더라도 롤오버 비율은 팔십육 점 오 퍼센트로 많은 해외 투자자들이 한국 정부에 대해 만기 연장 의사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십일월 삼일 대부분의 해외 투자자들은 일제히 만기 연장을 거부하고 십이월로 예정된 만기일 안에 자신들의 투자금을 갚을 것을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십일월 십오일 현재 재경원이 발표한 외환보유고는 백오십팔억 달러. 하지만 이 외환보유고는 정확한 수치라고 볼 수 없습니다. 하, 거절당한 롤오버. 여기에 선물한 거래로 갚아야 할 달러까지 감안했을 때 실질적인 외환보유고는 구십억 달러 이내로 계산됩니다. 국가부도. 제 계산이 맞다면 대한민국 국가부도까지 남은 시간은 일주일입니다.